지금 이 순간 당신은 중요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선택은 바로 어떻게 나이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젊은 날의 열정과 바쁜 삶 속에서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눈물 나는 순간이 오직 가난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볼 것입니다. 노년의 눈물을 부르는 5가지 이유에 대해, 그리고 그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 방송을 듣는 동안 당신의 가슴 속 깊은 곳에 담아두었던 감정들이 조용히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위로를 얻고 더 나은 길을 찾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조용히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앉아 있었습니다. 조금 쓸쓸해 보이셨지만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무슨 고민이 있으세요? 그분은 잠시 뜸을 들이더니 조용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게 서러운 줄 알았지. 그게 아니었어. 이 나이가 되니 가슴이 미어지는 건 따로 있더라고. 저는 조용히 그 말을 들으며 그분이 무슨 이야기를 하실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천천히 하나씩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가난보다 더 가슴 아픈 것들, 그것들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그 어르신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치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감정을 꺼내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듯이 말입니다. 그러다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작은 한숨을 내쉰 뒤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 가장 가슴 아픈 건 함께할 사람이 없다는 거야. 젊었을 때는 혼자가 편할 때도 있었고 혼자만의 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 이제는 혼자인 시간이 너무 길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구와 나눌 인사가 없고 저녁이 되어도 기다릴 사람이 없습니다. 밥을 차려도 함께 먹을 사람이 없고 어디를 가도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젊을 때는 사람들이 많았어. 내가 필요해서든 일이 있어서든 내 주변에는 늘 사람이 있었지. 그런데 어느 순간 다들 자기 갈 길로 가더라고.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사람들은 하나둘 떠나고 말았어. 가족도 친구도 함께 웃고 떠들던 사람들도 점점 멀어져 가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나쁜 마음으로 떠난 것은 아니었겠지만 그럼에도 남겨진 사람에게는 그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습니다. 젊을 때는 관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일이 있고 만남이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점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어르신은 문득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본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는 사람도 있었고 받더라도 바쁘다고 하며 서둘러 끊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번 연락이 닿지 않으니 더 이상 전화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에는 알 수 없는 쓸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일은 참으로 묘한 일입니다. 젊을 때는 서로의 필요에 의해 혹은 같은 공간에서 함께 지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까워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관계는 쉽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 노력의 끈을 놓는 순간 혼자는 점점 깊어지고 그 깊어진 외로움은 가슴을 저미는 눈물로 이어집니다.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해. 좀 더 연락할 걸, 좀 더 찾아갈 걸. 하지만 관계란 일방적인 것이 아닙니다. 혼자서 붙잡으려 해도 상대가 받아주지 않으면 결국 끊어지고 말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조심스럽게 여쭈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분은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고 싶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연락 한 통이, 짧은 안부 인사가 때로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노년의 눈물을 줄이는 작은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어르신은 조용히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마치 기억 속에 묻어두었던 감정을 하나씩 꺼내는 일이 힘든 듯 했습니다. 그러다 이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둘째, 나이가 들면 가슴 아픈 건 아무도 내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는 거야. 젊었을 때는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했습니다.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었고 내 의견을 들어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자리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나니 일적으로 나를 찾는 사람은 없어졌고 가족들도 예전처럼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가끔은 내 이야기를 듣는 척이라도 해주면 좋겠는데 사람들은 바빠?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알겠어요, 나중에요. 그 말만 듣게 되더라고. 손주에게 말을 걸어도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건성으로 대답하고 자식들에게 조언을 해주려고 하면 요즘 세상이 달라요라며 듣지도 않고 넘겨버립니다. 이제는 대화의 주체가 아니라 그저 조용히 옆에 있어야 하는 사람이 된 듯한 기분. 이것이 노년의 현실이었습니다. 한때는 삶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주변부로 밀려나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젊을 때는 내가 무슨 말을 하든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때로는 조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저 그만하세요 라는 말을 들을까봐 아예 입을 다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어르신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말을 하면 잔소리가 되고 말을 하지 않으면 아무도 내 존재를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 그게 제일 서러워. 그분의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가집니다. 그 욕구는 나이가 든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간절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를 점점 조용한 자리로 밀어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조용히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요즘 어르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세요? 그분은 잠시 생각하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야 많지. 근데 말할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야. 저는 가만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잖아요. 어르신은 그제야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잊고 지낼 때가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는 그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줄 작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노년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따뜻한 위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은 다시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마치 오랜 기억을 되새기는 듯 조용한 침묵이 잠시 흘렀습니다. 그러다 이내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셋째, 나이 들어 가슴 아픈 건 더 이상 내 편이 없다는 거야. 젊었을 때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함께 고민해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런 사람들은 하나둘 사라져 갑니다. 언젠가부터 말이야. 내가 힘들다고 해도 그냥 참고 살라는 말만 듣게 되더라고. 어쩌면 다들 내 얘기를 들을 힘조차 없는 건지도 모르겠어. 어르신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 자주 만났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위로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줄어들었습니다. 같이 있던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고 만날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엔 전화 한 통이면 당장이라도 달려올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는 전화를 걸어도 받는 사람이 별로 없어. 세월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주지만 또한 많은 것을 가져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뼈아픈 것은 내 곁을 지켜주던 사람들의 부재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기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들도 이웃들도 각자의 삶에 지쳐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여유가 없습니다. 어르신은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쓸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가끔은 말이야, 그냥 누군가 내 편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이유 없이 그냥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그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을지 모릅니다. 삶이 버거울 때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지만 막상 기댈 곳이 없을 때의 그 외로움. 하지만 어르신들은 그런 감정을 더 자주, 더 깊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르신, 예전엔 가장 믿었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어르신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내였지. 언제나 내 편이 되어 주던 사람. 하지만 이제는 그분도 곁에 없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그 빈자리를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혹시 어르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르신은 놀란 듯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르신처럼 외로운 분들이 많을 거예요. 혹시라도 그분들에게 먼저 다가가 보면 어떨까요? 어르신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이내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혼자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을 이해해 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 때 그 외로움은 조금 덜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서로를 위하는 가장 따뜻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어르신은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이내 천천히 고개를 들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넷째, 나이 들어 가장 서러운 건 누군가에게 불필요한 존재가 된 것 같은 기분이야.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묵직해졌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느낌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가정에서든 사회에서든 누군가 나를 찾고 내 역할이 분명할 때 비로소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역할이 점점 사라집니다. 더 이상 가족들에게 의견을 내밀어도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고 젊은 사람들의 대화 속에서 내 경험과 지혜는 쓸모없는 옛이야기로 치부됩니다. 예전에는 말이야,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곳들이 있었어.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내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자부심도 있었지. 그런데 이제는 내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르신의 눈가가 살짝 붉어지는 듯 했습니다. 나이 든 부모를 두고 자식들은 점점 바빠집니다. 마음속으로는 부모를 걱정하지만 현실에서는 부모를 돌볼 시간이 부족합니다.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년퇴직 후에는 더 이상 불러주는 곳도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자신들만의 길을 만들어가고 노년의 지혜를 배울 여유조차 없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말이야, 동네에서도 다들 내게 인사하고 어디 가도 필요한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일 뿐이야. 그 말이 참 가슴 아팠습니다. 우리는 젊을 때 끊임없이 누군가를 위해 살아갑니다. 아이를 돌보고 가정을 꾸리고 사회에서 역할을 수행하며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역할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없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가끔은 말이야, 누군가 나한테 이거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 어르신은 작게 웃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도 내가 쓸모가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 근데 이제는 그런 기회가 별로 없어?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노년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회나 타인에게서 찾기보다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어르신, 혹시 주변에서 어르신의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어르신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습니다. 뭐 가끔은 동네 경로당에서 청소도 돕고 후배들한테 옛날 얘기도 해주긴 하는데 그게 다야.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이 가진 경험과 지혜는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모르는 걸 어르신들은 알고 있잖아요. 그런 걸 나눠보면 어떨까요? 어르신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아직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가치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은 그 가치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꺼내 쓰지 않았을 뿐입니다. 어르신은 마지막으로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내가 먼저 찾아봐야겠구나. 그 미소 속에는 조금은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잠시 뜨거운 차를 불어 식혔습니다. 그 눈빛에는 조금 전보다 깊어진 생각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다섯째, 나이 들어 가장 서러운 건 마음은 그대로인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 거야. 이 말을 듣는 순간 어쩌면 우리가 가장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됐습니다. 산책을 나가도 좋고 계획한 대로 하루를 보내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부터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려고 해도 허리가 아파서 쉽게 일어나지 못하고 어제는 아무렇지 않았던 무릎이 오늘은 걷기만 해도 욱신거립니다. 젊을 때는 말이야, 나도 참 부지런했어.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하고 쉬는 날이면 여기저기 다니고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이 답답하더라고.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 어르신은 손가락 마디를 한번 쥐었다 폈다 하면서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어쩔 수 없는 현실에 대한 체념이 묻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말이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었어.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시장도 혼자 다니고 뭐든 할 수 있었지. 근데 요즘은 집 앞에 나가는 것도 일이라니까. 몸이 무거워지고 예전 같지 않은 체력을 느끼게 될 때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고 그 속에서 우리의 몸도 점점 변해간다는 것을요. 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은 여전히 젊을 때 그대로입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가고 싶은 곳도 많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기에 그저 속상할 뿐입니다. 가끔은 꿈에서 내가 젊었을 때처럼 힘차게 걸어 다니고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는 모습을 보기도 해. 그럴 때는 정말 기분이 좋지. 근데 눈을 뜨면 다시 현실이야. 그 말이 참 가슴 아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몸이 변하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정작 그 변화를 마음이 받아들이는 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어느 날은 말이야, 한참 동안 걸어 다녔더니 다음날 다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때 깨달았지. 아, 이제 나는 예전의 내가 아니구나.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삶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하는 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삶을 포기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변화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만의 방법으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말이야, 예전처럼 멀리 다니지는 못해도 가까운 곳이라도 나가려고 해. 집에만 있으면 몸도 더 굳고 마음도 더 우울해지더라고. 어르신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만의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려고 해. 억지로 젊었을 때처럼 살려고 하면 그게 더 힘들더라고. 대신 지금 내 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려고 하지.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나이 들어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도 행복을 찾는 길이 아닐까요? 어르신은 마지막으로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만은 아직도 젊을 때 그대로야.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겠어? 그 말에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그 변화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그 변화를 받아들이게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그 마음속의 변화입니다. 어르신의 말에 저는 다시 한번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꾸 외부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의 내면 그 마음의 상태입니다. 몸의 나이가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마음의 나이도 점차 변해갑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불안과 고통의 근원이 되기도 하지요. 이제는 몸이 아닌 마음을 돌봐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조용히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녁이 다가오면 어두워지지만 그 어두운 밤이 있어야 아침이 오는 법이지. 사람도 마찬가지야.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야 우리가 진짜 평화를 찾을 수 있지. 어르신의 말은 마치 시간을 초월한 지혜처럼 제 마음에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수많은 변화와 시련을 경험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몸이 변해가는 것에만 신경을 쓴다면 마음은 점점 더 무너져가고 결국 행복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마음을 돌보며 살면 어떤 상황에서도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몸의 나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마음의 나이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저는 그 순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더 이상 젊지 않다는 의미지만 그렇다고 삶을 놓는다는 건 아니지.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마음의 준비야. 어르신의 말은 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우리는 몸의 나이, 외적인 변화에 너무 집중하며 살아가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내면에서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야 마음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아갈 수 있는 길을 알게 되었습니다. 몸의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내 마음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가 진정한 삶의 의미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이 전해준 그 말들은 이제 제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몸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이제 저는 그 말을 깊이 새기며 살아가려 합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며 여러분에게도 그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몸의 나이가 들고 외부의 상황은 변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마음을 돌보는 것입니다.
마음을 평화롭게 긍정적으로 가꾸며 살아간다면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내일을 걱정하기보다 오늘에 집중하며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기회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답을 찾으셨나요? 저는 오늘 어르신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깨달음을 마음속에 새기고 나이 들수록 더욱 마음이 평화를 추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에게 위로와 힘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도 여러분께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